참치하고 기타 볶음나물 해서 맛있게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장성 하이텍 고등학교 학생들이 와서 지금 봉사를 해주러 왔습니다. 자, 먼저 우리 학생들은 비빔밥을 준비해서 먹고 봉사하도록 할게요. 일단 당근을 깨끗이 씻어서 다듬고 있습니다. 한편 이쪽에서는 지금 애호박, 당근, 계란 준비했고, 이쪽에 나물 이제 삶아서 준비할 겁니다. 이쪽 싱크대에서는 지금 우리 상추, 또 시금치, 콩나물 지금 씻고 있어요. 자, 이거 시금치, 콩나물, 상추 좀 씻고 있습니다. 자, 뚜껑 열어서 그대로 넣으세요. 자, 네, 아니, 콩나물 넣고, 그리고 이쪽에는 또 시금치 넣고, 이쪽에는 또 다른 거 해서 삶아서 맛있게 준비해서 학생들이랑 함께 비빔밥 해서 먹고, 우리 아가들 간식도 나눠주고, 그 다음에 청소도 하겠습니다.
저거 넣으면 맛 장난 아니야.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상추도 썰어야 돼. 상추. 네, 그 다음에 당근 넣고, 다음에 한쪽에서는 후라이를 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후라이 하고 있고, 이제 준비되면 밥을 비빌 거예요.
아, 맛있겠다.
자, 이제 막 지은 밥을 지금 큰 그릇에 담고,
그 이거면 되겠는데?
네, 됐어요.
다른 것도 있으니까.
네. 이 상태에서 이제 갖은 나물, 그리고 참치, 그 다음에 고추장, 참기름, 깨 등등 해가지고 맛있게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에서는 김을 고소하게 지금 굽고 있고, 한쪽에서는 애호박을 지금 맛있게 참기름으로 굽고 있어요. 오늘 봉사자분들과 함께 8명이 함께 먹을 거거든요. 자, 맛있는 나물을 지금 넣어서 맛있게 비빌 거예요.
자, 이제 참치하고 기타 볶음나물 해서
당근.
맛있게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참치 넣고 있어요.
어떡하냐? 숟가락 갖고 와. 숟가락 갖고 와.
김은 마지막에 투하해야 되는데
센스가 없네.
김은 마지막에 뿌려서 먹어야지. 자, 맛있게 지금 비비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좋아, 좋아.
그건 뭐야?
마침.
고추장인가?
아니요, 이거 볶음장.
맞아, 내가 아까 밍밍해 보였어.
맛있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깨하고 김가루 넣고 참기름 넣고 해서 이제 한 사람씩 그릇에 담아서 먹을 거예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라이 올려야지, 후라이. 네.
음.
후라이 올려주세요.
쌤 밥 어느 정도 넣으면 돼요?
가득. 네.
가득.
그 위에 후라이. 네. 후라이 이렇게 뭐 그릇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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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잘해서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경아, 김.